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겨울방학에 입문한 뉴비분들이 이제 유니온 쪽으로 눈이 가실 것 같아서 유니온 숫자 채우기용으로 200까지 강하고 사냥이 편한 캐릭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추천에 들어가기 전에 가끔 뉴비분들이 어떤 캐릭터를 해야 하나요? 이렇게 자주 물어보셔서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영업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일단 메이플 지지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직업의 인구수를 볼 수 있습니다. 참 많죠? 여기서 도적을 한번 지워봅시다. 그런 다음에 레지스탕스를 지우시고 남아있는 캐릭터 중에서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추천 캐릭터는 저의 주관적인 기준에 따라서 만들어진 순위라서 더 좋은 꿀캐릭이 있을 수 있습니다. 더 좋은 꿀캐릭이 있다면 댓글로 재미를 혼내주세요. 그럼 바로 추천 들어가겠습니다. 유니온 육성이 쉬운 캐릭터 5위는 썬콜입니다. 썬콜의 경우 비숍을 230까지 키우면서 쓴맛을 봤던 저에게는 200까지 키우면서 별다른 단점을 찾을 수 없었던 정말 만족스러웠던 캐릭터였습니다. 주력 사냥 스킬인 체인 라이트닝의 경우 one kill cut이 비교적 낮기 때문에 one kill cut을 맞추기 위해서 템셋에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주stat이 INT라서 템값도 저렴하기 때문에 에픽 쿠퍼로 이렇게 유니온템을 만들어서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무한 교환템의 경우 펜던트, 벨트, 신발, 장갑, 망토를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유니온템을 위해서 130제 무스펠 템들을 만들어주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무스펠템으로 모자나 옷의 경우 해결이 가능한데 역시나 무기가 문제입니다. 무기의 경우 보이시는 대로 추업이 좋은 우트가르드 템들을 사용해서 유니온템을 만들어주시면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무기 소울은 잡소울이라도 꼭 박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소울로 올라가는 공마가 생각보다 쏠쏠합니다. 몇몇 직업의 경우 우트가르드 템들의 매물이 없을 수 있는데 요즘은 파프니르 템들의 가격이 생각보다 저렴해서 파프니르 템들로 유니온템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썬콜을 보시면 기동력이 좋기 때문에 지형을 가리지 않고 사냥이 가능합니다. 썬콜의 기동력은 루미너스와 비교하면 그 차이가 눈에 보이는데 하지만 루미너스도 200까지는 나쁘지 않아서 썬콜과 루미너스 중에 무엇을 키울지는 개인의 취향 차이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루미너스의 이동이 조금 답답하게 느껴져서 썬콜로 사냥을 하는 게 더 편하게 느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점을 알려드리면 썬콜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긴 텔의 경우 on/off 스킬이라서 이렇게 키고 다니셔야 합니다. 200 캐릭을 본격적으로 키우실 분들은 필수적인 유니온 캐릭터를 모두 키우셨을 텐데 혹시나 그렇지 않은 분들은 오른쪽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유니온 육성이 쉬운 캐릭터 4위는 아크입니다. 요즘은 약간 인기가 없어졌지만 여전히 사냥이 좋은 아크입니다. 아크의 경우 스킬의 퍼뎀이 높기 때문에 200까지 키우시면 편하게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단점은 연계 직업이라는 사실입니다. 최근에 만들어진 캐릭터답게 연계를 통해 게이지가 채워지는 직업으로 연계 스킬들의 쿨들을 염두에 두고 사냥을 해야 해서 약간은 진입장벽이 있는 캐릭터입니다. 다행히 블래스터보다는 어렵지 않으니까 연계 스킬에 대한 걱정은 너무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크의 경우 레프 상태와 스펙터 상태로 나눠지는데 아크를 처음 하는 분들 중에는 2차 때 배우는 잠식 제어 스킬을 잊고 안 쓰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크는 잠식 제어 스킬을 적절하게 활용해서 스펙터 상태를 원하는 때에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크의 충동과 gust를 사용하면 엄청난 기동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크는 사냥터를 가리지 않는 캐릭터입니다. bind 스킬인 황홀한 구속은 범위가 정말 넓기 때문에 사냥기로도 훌륭한 스킬입니다. 하이퍼 스킬인 끝없는 고통도 정말 범위가 넓어서 사냥터를 한방에 쓸어버릴 수 있습니다. 레프 상태일 때 쓰는 어비스와 스펙터 상태일 때 쓰는 혼돈은 정말 범위가 좋아서 와, 아크 사냥 진짜 시원하다 이렇게 느낄 정도로 사냥이 좋습니다. 아크의 경우 스펙터 상태일 때 흉몽, 상처, 혼돈, 굶주림, 고통 같은 5개의 스킬에 피흡이 달려있어서 의외로 물몸이 많은 해적 중에서도 생존력이 좋은 편입니다. 플레인 악몽처럼 기본 연계 기술도 좋고 스펙터 상태일 때 쓰는 연계들은 범위가 워낙 좋아서 아크를 직접 해보시면 사냥을 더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유니온 육성이 쉬운 캐릭터 3위는 2020년에 나온 신규 캐릭터 아델입니다. 유니온 캐릭터를 키울 때마다 조금 아쉬운 점이 코디 부분일 텐데요. 코디에 신경을 안 쓰는 분들도 많겠지만 MMORPG 게임이다 보니 뭔가 그냥 두기에는 아쉬워서 매번 이렇게 가격이 가장 싼 코디템들을 대충 입혀주는데요. 아델의 경우 기본 피부가 메르 피부라서 아무렇게나 코디템을 입혀줘도 괜찮은 편입니다. 아델의 경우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전사답지 않은 사냥 능력을 보여주는 신캐입니다. 200 이전의 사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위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200 이전 사냥터의 경우 위점이 있는 캐릭과 없는 캐릭들의 사냥 난이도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위점을 기본적으로 달고 있는 캐릭터가 200까지 육성해서 확실히 유리합니다. 아델의 경우 위점뿐만 아니라 Impale Resonance로 긴 거리를 단숨에 이동할 수도 있어서 비교적 넓은 맵에서도 사냥이 편합니다. 또 사출기가 있어서 200 이전의 좁은 맵에서 효율이 정말 좋습니다. 물론 사출기를 계속 눌러야 해서 힘든 점도 있습니다. 유니온 캐릭터의 경우 버프 스킬이 적은 것이 좋은데 더욱이 숫자 채우기용으로 유니온 캐릭을 키울 때는 유튜브로 예능이나 애니 같은 것을 보시면서 키우는 분들이 많을 텐데 버프 수가 많으면 그걸 하나하나 다 켜줘야 하고 정말 귀찮습니다. 아델의 경우 부스터, 레프의 용사, 크리에이션, 원더로 총 버프 수가 4개인데 이마저도 크리에이션과 원더가 on/off 스킬이라서 부스터와 레프의 용사를 펫에 등록시켜주면 버프를 신경 쓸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유튜브를 보면서 Divide만 써주면 돼서 생각 없이 유니온 캐릭을 키우는데 아델만큼 좋은 캐릭터가 없습니다. 주력기인 Divide의 경우 범위도 좋고 퍼뎀도 높아서 one kill 컷이 낮기 때문에 유니온 캐릭에 적합합니다. 다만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전사 캐릭터라서 유니온용 무교템을 만들거나 기본템 세트을 만들 때 메소가 많이 들 수 있어서 아델을 가지고 200캐릭을 공장처럼 찍어내고 싶은 분들은 무스펠템들을 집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니온 육성이 쉬운 캐릭터 2위는 스트라이커입니다. 메이플에서 국룰이 몇 개 없는데 Z키가 줍기 버튼, Alt키는 점프키 이런 건데 메이플 유니온 캐릭터의 국룰은 바로 스트라이커입니다. 이유는 정말 간단한데 스커의 경우 사냥이 정말 좋습니다. 200 이전 사냥의 경우 일자형 맵들이 많은데 스커의 경우 일자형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냥터에서 날아다닙니다. 제일 기본이 되는 연계기로 승천 내성만 봐도 이렇게 앞으로 물 흐르듯이 사냥을 하는데 진짜 사냥이 편합니다. 승천 내성 섬광, 이렇게 섬광만 추가해도 기동력에서 스커만한 캐릭터가 없습니다. 주력 사냥 스킬인 병력의 경우 퍼뎀이 높아서 one kill 컷이 낮기 때문에 템에 약간만 신경을 써주시면 스커의 경우 200 이전 사냥터에서 무쌍을 할 수 있습니다. 병력 스킬로 다층 구조의 사냥터에서 활약을 할 수 있고 하이퍼 스킬인 천지개벽을 사용하면 태풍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사라져서 태풍으로도 사냥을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위점의 유무는 200 이전 사냥에서 정말 중요한데 스커의 경우 연계기로 빠른 이동이 가능하고 위점도 사용이 가능해서 황혼의 페리온, 타오르는 바이언덕같이 넓은 맵에서도 유튜브를 보면서 편하게 사냥이 가능합니다. 또한 버프 수도 적은 편이라서 펫 버프를 키면 버프를 별로 신경 쓸 필요도 없는 정말 편한 캐릭터입니다. 다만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해적 힘캐라서 유니온 육성템을 만들 때는 조금은 힘들 수 있습니다. 유니온 육성이 쉬운 캐릭터 1위는 패스파인더입니다. 스커가 국룰이라서 페파를 2위에 두려다가 힘펍템이 덱스템보다는 비싸서 아이템 값이 조금 더 싼 패스파인더를 1위에 두게 되었습니다. 패스파인더의 경우 현재 인구수가 1위입니다. 그 정도로 매력적인 캐릭터입니다. 패스파인더의 경우 기동력이 엄청 좋은 캐릭터인데 위점이 있어서 200 이전 대부분의 사냥터에서 좋고 Cardinal Transition이라는 텔포 판정 이동기도 있어서 다이나믹하게 사냥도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사냥은 매크로 등록부터 시작되는데 Cardinal Blast, Cardinal Discharge 순으로 매크로를 등록시켜줍니다. 패스파인더는 직전과 다른 cardinal 스킬을 사용하면 5차 스킬을 제외한 Ancient와 Ancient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줄어들어서 매크로를 등록하시는 게 좋습니다. Combo Assault와 Resonance 같은 광역기를 사용하면 시원하게 맵을 정리해줘서 기분까지 좋습니다. 또한 크리티컬 확률이 기본 79%라서 팬텀 링크를 쓰고 하이퍼 스탯에서 크악을 조금만 찍어주면 크악이 100이 돼서 사냥의 딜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버프도 Ancient Bow Booster, Raven, Curse Tolerance, Sharp Eyes, 메이플 용사 총 5개라서 펫 버프만 키면 2개의 버프만 신경 써주면 되는 편한 캐릭터입니다. 다만 단점은 주력 스킬들의 one kill cut이 높은 캐릭터라서 one kill cut이 조금 부담이 되실텐데 이럴 경우에는 스트라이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one kill cut의 경우 200 이전 사냥터에서는 크게 체감이 되지 않을 정도로 패스파인더의 사냥이 괜찮은 편이라서 유니온 육성의 국룰인 스커가 지겹다면 패스파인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유니온용으로 200까지 키우기 쉬운 캐릭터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어쩌다 보니 대부분이 비교적 최근 캐릭터였습니다. 200까지 사냥터가 거기서 거기다 보니 275까지 염두에 두고 다양한 맵에서 활약할 수 있는 사냥 능력을 가진 신규 캐릭터들이 강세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